네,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네, 이런 게 있었네요. 현대로템. <laughs> 와, 이런 것도 있었네요. 보조 차량 대차 써져 있는데 뭘까요? 추진 제어 장치랍니다. 와. 근데 이거 외국 거라는데 무슨 나라 거였죠? 아, 우즈베키스탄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견인 전동기랍니다. 이것도 무슨 나라 걸까요? 이것도 우즈베키스탄 거네요. 현대로템. 네, 이제 저쪽에도 또 체험하거나 그런 게 있네요. 와, 막 문 열었다 닫다 이런 거예요. 네, 이런 거죠. <laughs> 네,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누르면 이제 열리는 거죠. 이렇게. <laughs> 와, 화장실. <laughs> 이런 것도 또 뜯어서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건 다 봤고요. 방금 전에 1탄에, 아니, 방금 전에, 네, 이 영상 한 20분 영상은 될 겁니다. 네. KTX. KTX <laughs> 모형이네요. 이것도 안에 구현해 놓진 않았네요. 오, KTX. 이건 KTX인데 청룡이네요. 320km 최고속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또 뭐죠? 이건 나중에 생길 거나 봐요. 2034년이랍니다. <laughs> 이건 나중에 생길 EMU 370이래요. 와, 진짜 빠르네요. 2층은 어떻게 가는 걸까요? 일단 이거는 넘어가고, 네, 이건 방금 전에 봤고, 보조하는 장치는 못 봤는데요? 네, 이거는 무슨 날 걸까요? 다 우즈베키스탄이에요. <laughs> 뭐죠? 이게 바뀌는 건가요? 이건 뭐죠? 수소 고속철도라는데, 네, 이렇게 나중에 생길 건가 봐요. 와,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게 뭐죠? 이게 뭐죠? 다들 뭐길래 몰려있는 거예요. 오! 오, 기차가 간대요, 여기에. 기차가 어디에 간다는 걸까? 저기 기차가 있어요, 저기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 이쪽에는, 오, 이쪽에도 기차가 있어요. 자, 방금 전에 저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못 봤을 수도 있으니까. 어디 갔죠? 아, 저기죠. 잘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확대돼서 저겁니다. 저거. 요거. <laughs> 와, 이게 10배속, 아니, 이게 10배인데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15.4배. 오! 오, 장차가 갑니다. 오, 15.4배로 해야 좀 크게 보이네요. 오, 현대차네요. 계속 흔들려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와, 보세요. <laughs> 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 가요, 가요. 진짜 가요. 좀만 있으면 갈 거예요. 오, 진짜 가요, 이거. 이거 진짜, 드라이브 진짜 갔다가, 오, 저것도 가요. 맞죠? 오, 저 보세요. 진짜 가요. 오, 현대 로템. 이렇게 써져 있고, 오, 간다, 간다, 간다. 갔는데 못 보여드렸네요. 저것도 곧 갈 건가요, 가요? 어제 갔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와. 잠깐만요, 아! 네. 수소 전기 트램이 있고요. 네. 이제 진짜 끝이 아니죠. 네, 이거 하고 진짜 끝내고 싶은데. 아, 아니, 이거 하다가 너무 길어서 사람들이 안 볼 것 같아요. 뭐 괜찮아요. 어떤 사람은 2시간 영상 올리기도 하니까. 네, 뭐 괜찮습니다. 네, 이것도 한 25분 정도가 될 겁니다. 오! <laughs> 공항철도. 와, 공항철도, 와. 공항철도 그겁니다. 와. <laughs> 아, 잠깐만요. 저 볼펜, 아. 이것도 한번 타볼게요. 네. 이거를 하고 들어가야 되나봐요. 잠깐만요. 잠깐만 끌게요. 네, 그냥 가도 된답니다. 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와, 진짜 이거 그거예요. 영종역 운서역으로 가고 있네요. 와, 공항철도 이게 아닙니다. 네, 이게 실제 열차입니다. 네, 공항 화물청사. 네. 와, 와, 인천공항 1터미널로 가고 있어요. 네, 안에 구현은 안 해놨네요. 네, 이렇게 되고, 와. 네, 문에 기대지 마세요. 나 진짜 붙어있어요. <laughs> 네, 와. 그러면요, 저기 시계가 있는데 진짜 할까요? 2분 차이 나네요. 와. 네. 와. 공항철도가 또 있네요. 네, 이제 뒤쪽에 있는 열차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그만 찍고 싶어요. 중국 열차 같은데요? 이거 중국 열차 같은데. 혹시 저기 들어가도 되나요?
이쪽 안으로요?
아, 네네.
네, 저희 이쪽에서 줄 서시면 돼요.
네, 알겠어요. 네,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너 갔다 와. 아까 전에 한번 넘어졌어, 여기서. <laughs> 넘어져가지고 미끄러졌어, 여기서.
이것도 설마 저기 이것도 씻는 건가요? 이것도 씻는 건가? 이것도 혹시 씻는 건가? 아, 저기 혹시 저거 실어야.
네?
네, 저거 실어야 되나요?
어린이들은 안 신어도 돼요.
아, 야, 어린이는 안 신어도 된다는데, 어우.
네, 어린이는 안 신어도 돼요.
좀 신경이 쓰이네요. 근데 일단 이건 중국 열차 같은데, 왜냐면 이거 목적지 컹커 이거 뭐예요? 한국에도 없어요, 여기는. 네, 줄에 일단 서겠습니다. <laughs> 중국어예요. 중국어예요. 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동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문이네요. 네, 이거 딱 봐도 중국 거죠? 네. 이게 중국 열차네요. 뭐야? 네, 메아리. 와, 이거 진짜 열차입니다. 초록색이네요, 이게. 뭐 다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흰색, 연두색 이런 거네요, 다. 이건 또 뭘까요? 이것만 좀 연두색인데, 이런 자리만. 임산부 자리랍니다. 완전 핑크색인데 말이죠.
여기에서는 이거네요. 연두색. 뭐? 와, 여기 짐 싣는 곳이에요. 와, 좀 웃기네요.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뭘까요? 또 짐 싣는 곳이 있어요. 네, 이거 진짜 열차라는데, 이것도 비슷한 거네요, 한국이랑.
운영 전인 거.
네, 아직 중국에서 운행하지는 않는답니까? 곧 운행한답니다, 대만에서. 오, 네, 이게 그렇게 되고. 네, 일단, 네, 이렇게 중국 것도 다 해놨고요. 네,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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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만하고 싶은데, 네, 거의 다 됐으니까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구 거랑 비슷해요.
알았어요. 네. 2층에도 있는데 2층은 진짜 안 찍고 싶어요. 네, VC택 이런 거 다 있는데 이건 뭐죠? 네, 이런 게 있는데 오! 오! 그거 기차 밑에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쭉 있었습니다. 네. 어? 아, 이거 기차 조정하는 것 같은데? 기차 조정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줄이 기네요. 네, 이런 거 VR 체험존이랍니다. 네, 이런 것도 있었고요. 네. 이거 뭐야? 뭐야, 여기는 텅 비어있네요. 어? 아, 저 그거군요. 예, 네, 이게 뒤입니다. 그렇죠. 네, 이제 이 뒤만 찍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런 거 있고요. 어? 어? 네, 이렇게 해서, 어? 아, 저건 다른 열차 같은데? 이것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타도 되는지 안 물어볼게요. 이것도 타도 되는 걸까요? 이것도 타도 되는 거 맞나요?
요거는 맨 앞으로 가야 돼요. 저기가 입구거든요.
네, 저기가 입구랍니다. 네, 다른 거예요. <laughs> 와, 이거 다른 거예요.
또 입구가 있는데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람들이 많네요. 잠깐만요. 설마 이게 공영철도 아니었나요? 아닌데요? 다른 열차인데요? 다른 열차인데요? 이게 뭔 열차죠? 이거는 다른 열차 같은데 뭔 열차일까요? 이 민트색은 무슨 좌석일까요? 원래 이건 파란색 좌석 같아요. 근데 이건 무슨 열차일까요? 네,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생겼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네, 나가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가죠. 진짜 하기 싫어요. 뭐야. 와. <laughs> 이런 자리도 있어요. 이런 자리도 있네요. 세상에. 이것도 아직 운행한 지는 안 된 것 같아요. 실제 그거에서. 오, 비상 버튼이네요. 캐나다 열차입니다. 캐나다.
오빠 잠깐.
잠깐만요.
이거 붙여.
네, 이제 네, 나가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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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나가고 싶은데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또 2인석이 있어요. 여기 근데 2인석이 있을 줄 상상 못했는데. 2인석. 의자는 그렇게 폭신하진 않네요. 중국 건 많이 딱딱한데. 네. 네. 이걸로 철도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제는 더 이상 못 찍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